백경계 미없이 심히 깊은 미묘한 법을 백천만극 지난들 없지만 말이 제가 이제 보고 듣고 받아지니니 부처님의 진실한 뜻 알아지라. 개복장지는 옴마라나 마라다 옴마라나 마라다 옴마라나 마라다 신묘장구대다라니나 보라 나마가라야야 나마갈야 바로기제 세바라야 모지사타바야 마하사타바야 마하가로니가야 옴살바바에 가라가라야 나사명 나마가리다바 이마말야 바로기제 세바라 사바니라 간타나마 가리나야 마발다 이사미 살발사 사다남 수바라의 염 살바보다남 아다마라미 수다강다냐타 옴마로게 아로가 마지로가 지가란지 하데마모지 사다바 산나라 산나라 아니나야 구로구로 갈마사다야 사다야 도로도로 미연제 마하미연제 자라자라자 임나래 세바라 자라자라 마라미마라 마라 불지 로게 세바라 나바미사미 나사야 나베사미 나사야 모하자라미사미 나사야 오로오로 마다 나베바나마 나바사다 사다 시리시리 소로소로 모자 모자 모다야 모다야 대바리야 비라 간타감마사 날사람 바라디나야 마나사바 시타야 사바하 마하시타야 사바하 시타이 세바라야 사바하 비라간타야 사바하 바라하 모카싱아 모카야 사바하 바나마타야 사바하 상그라 유타야 사바하 상카선나리 모다나야 사바하 아니야 구타자라야 사바하 바마사간타 이사시체가 야비나디나야 사바하 갸그라 잘마이바산나야 사바하 가나다라야 야나마갈야 바로 기제 세바라야 사바하. 나모라 가나다라야 야나마갈야 바로 기제 세바라야 사바하. 나모라 가나다라야 야나마갈야 바로 기제 나 타 과거 현재 미래의 제불세존과 청정하원 팔만 사천 비묘 법문과 해탈 이룬 재연성께 공양하오니 크신 자비 베푸시어 거둬주소서. 크신 자비 베푸시어 거둬주소서. 크신 자비 베푸시어 거둬주소서.
상계로운 공양두 정성나고 공양이 원만하이 원하오며 미묘하온 가르지하오니 삼보님이시여 베풀어 주소서. 어스나무 상류시방불나무 상류시방법나무 상류시방승나무 상류시방불나무 상류시방법나무 상류시방승나무 상류시방불나무 상류시방법나무
지극한 마음으로
바다바로 이에로 성마라
온 세계 스승이며 모든 중생 너머이신 석가모니 부처님께
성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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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도들이나 바라보로
공양하옵니다. 지극한 마음으로 온 세계 항상 계신 거룩하신 부처님께 공양하옵니다.
나타나다야
지극한 마음으로 온 세계 항상 계신 거룩하신 가르침에 공양하옵니다.
지극한 마음으로 대지문수 사리보살 대행보현보살 대미관세음보살 대원본존 지장보살님께 공양하옵니다. 지극한 마음으로 부처님께 부처받은 십대 제자 십육성 오백성 독수성 내지 천이백 함께 공양하옵니다. 지극한 마음으로 불법전한 역대조사 천하종사 한량없는 선지식께 공양하옵니다. 지극한 마음으로 온 세계 항상 계신 거룩하신 스님들께 공양하옵니다.
저희 공양 받으시고 가피력을 내리시어 법계 중생 모두 함께 성불하여라.
동양기는
예, 정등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나무남방가주 대원본존 지장보살 지장보살 지장보장보살 지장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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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장보살. 지장보살.
시방 삼세 영원하신 삼보님 전에 저희들의 일심종성으로 엄미다에로부터 가까운 우리 공덕을 한량없는 보리도와 정토를 보살마 삼계일체 중생에게 해양하오니 저희 요극 만만세로 평화하옵고 결의 영계 안락하고 보리 심내여 심요산생 빠짐없이 빨가지 이다원하이금차 지극지정성 불기 천오백육십사 년 이천이십 년 음력 팔월 지장제일제 홍공기도 동참제자 정법회원 동참제자 시월 첫째 발신발원법회 동참제자 각각 등부 지각기 지장제일 홍공기도 동참제자 발신발원법회 동참제자를 이시안각기 각종 시험합격 승진발원 사업신축 개축 사업번창발원 금복무 무장애 발원 수술원 만직득 해차 신실안정 직장무장애 이산택 간해길상 먹장소멸 신차구입 무사고 안전운행 결혼원 만성칭태발원 속득계약 속득매매 속득분양 각종 재판 승소 판결 각기 성취기도 발원제자 각각 등부 지금일 지장제일제 홍공기도 동참제자 연운사 대웅전건립 불사원망성취 한 번 더 불사동참제자 이천이십일 학년도 대입고입 합격 수능 백일간도 기도 동참제자 각각 등부 지원하이금차 지극지정성체당 음력 팔월 지장제일제 홍공 극락왕생발원동참 천원제자 각각 등부 이각기 극락왕생발원 선망 조상부모 형제자매 일가친척 탁태령 유연무연 일체열이 열명여 응가원하이금차 지극지 정성제당 사오칠일지 극락왕생발원 초원제자 광명시 광명휴먼시야 오백이동 천팔백일 호 구주 양희진 양형민 고기 소청 극락왕생 발원제자 선망자몬주 김영수 영가 선망자모 분주 김영수 영가 금일제당 사후 오칠일지 극락왕생 발원제자 선망자몬주 김영수 영가. 아, 영가가 거룩하온 인연에 크신 은혜 가득 읽고 불보살님 크신 광명 그의 앞길 밝게 비춰 과거 생가 생전 중에 지은 업장 소멸되고 극락세계 급품연대 상상꿈에 가서 나서 아미타불 친견하여 법문 듣고 마음 열어 생사 없는 큰지혜를 남김없이 요달하여 시방국토 드나들며 광명 높고 설법하여 불보살님 크신도 함께 이룩하여지. 이다 울러바라오문 금일지성제자들과 가족들과 형제들과 친족들께 부처님의 자비광명을 어때나 감싸사 마음속에 원하는 바 모든 소망 다 이루고 모든 재난 소멸하며 수명이상도 보호하고 복에 받아 더욱 넓어지. 이다온 법계 불자들이 그신을 항상 입어보리 도량 다 이루고 불보살님 신결하여 재불광명 항상 받고 모든 재장 소멸하며 한이 없는 지혜 얻고 무상정각 이루어서.
법계 중생 모두 함께
발심 발원문 봉독 있겠습니다. 푸르고 맑은 합장을 울리며 세상을 비추어 이익되게 하시는 부처님, 초발심의 간절함으로 발원합니다. 변하지 않고 진실하며 선하고 깨끗한 본성 자성으로 슬기로운 하루, 감사하는 하루, 기쁨의 하루를 살며 모두를 용서하는 자신이 되겠나이다. 지혜의 원력으로 중생을 살피는 부처님, 중생들의 무명을 베어내시고 자비로운 꽃송이를 피어내시어 미워하고 반목하던 사람들 서로 손잡게 하시고 가난하고 고난받던 사람들 서로 기쁨과 부족함으로 복받게 하며 모든 이의 소리에 귀 기울여 자비의 소리를 듣게 하며 희망을 잃어버린 이에게 희망의 등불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이다. 부처님, 저희들은 항상 발심하고 기도하고 수행하는 삶으로 두터운 업장을 씻어내는 삶으로 부처님 가르침대로 실천하며 전법하는 삶으로 저희는 어떠한 것에도 두려워하거나 힘겨워하지 않을 것입니다. 부처님의 위신력으로 충분히 이겨내고 극복할 수 있습니다. 그립고 향기로운 부처님, 발심 발원하는 마음으로 한 해를 살게 하시고 가는 길마다 막힘이 없고 하려는 일마다 순조로우며 만나는 사람마다 착한 뜻 함께하여 머물고 가는 곳에 기쁨의 노래 이어지며 정토를 이룩하여 부처님의 크신 은혜 갚게 하옵소서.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 예, 오른쪽 신중단을 향해서 앉아주시기 바랍니다.